안녕하십니까, 모먼트의원 대표원장 김경복입니다. 부모님과 함께 오는 10대 중학생, 고등학생 비율이 점차적으로 늘고 있다는 걸 느끼고 있습니다. 탈모라는 것도 사춘기를 전후로 해서 급격한 변화가 생길 수 있는 질환입니다. 10대 때도 당연히 탈모는 있을 수가 있고요. 정도는 사람마다 편차가 있을 수 있습니다. 10대 탈모가 생기는 원인 먼저 말씀을 해드리고요. 어떻게 치료하거나 방지를 하면 좋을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10대 때 탈모가 생길 수 있는 가장 큰 원인은 유전이죠. 부모님이나 양가에 탈모 유전자가 강하게 있다. 그런 경우에는 사춘기가 진행되면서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 10대 탈모가 잘 나타나지 않습니다만은 남자 같은 경우에는 남성 호르몬이 갑자기 급격하게 올라가면서 탈모도 같이 시작된다고 하죠. 강한 탈모 유전자를 가지고 있다. 10대 때 탈모는 시작되고 있다고 봐야 됩니다. 하지만 10대 때 탈모가 시작된다 하더라도요, 누군가는 20대 중후반이 돼서야 티가 나고요, 누구는 30, 40대가 돼서야 눈에 보이게 비어 보이기 시작합니다. 술, 담배, 스트레스라든지 수면 패턴이라든지 식습관 이런 것들이 다 영향을 줍니다. 후천적인 부분은 어쩔 수 없습니다만 후천적으로 술, 담배 포함해서 식습관, 스트레스, 그리고 생활습관을 규칙적으로 그리고 좋은 식습관을 잘 만들고 하는 것들이 후천적인 부분을 방지할 수 있고 10대 때 눈에 띄게 숱이 줄고 탈모가 진행되는 것을 조금은 늦출 수가 있습니다. 가장 큰 것은 유전이기 때문에요. 중학생, 고등학생인데 탈모가 시작되는 것 같다 그러면 다른 것들 먼저 해보기 전에요, 가장 우선적으로 탈모를 중점적으로 보고 있는 병원에 오셔서 진단을 받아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